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유명입니다. 2023년 3월 16일 목요일 선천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자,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금리가 상승했고요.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용인에 세계 최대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선다고 하는데요. 자, 710만 제곱미터 규모의 300조 원이 투자가 된다고 합니다. 자, 남사에 생기는데요. 자, 남사는 과거 2기 신도시 후보지였던 곳 중에 하나였습니다. 물론 동탄이 2기 신도시로 선정이 되었죠. 하지만 남사는 그만큼 평지이고 땅이 넓은 곳입니다. 앞으로 크게 발전할 곳입니다. 자, 그래서 용인 반도체 메가클러스터가 생길 곳이 용인의 남사인데요. 어, 지금 수원, 동탄, 원삼면 하이닉스, 평택 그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모두가 서울이 최고다, 강남이 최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만 저희 생각은 다른데요. 앞으로 경기 남부는 강북을 앞지를 것입니다. 그래서 노도강보다 수원, 용인, 동탄의 집값이 더 비싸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는 산업 구조의 변화 때문입니다. 자, 네이버 지도에서 한번 용인을 찾아봤는데요. 자, 남사는 용인의 그 가장 남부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남사는 용인의 최남단으로 오산과 동탄에 가깝습니다. 장기적으로 동탄과 오산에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자, 삼성전자 용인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계획입니다. 남사읍에 710만 제곱미터 300조 원이 투자가 되는데요. 자, 직간접 생산 유발은 700조 원이고 고용 유발이 자그마치 160만 명입니다. 자, 일자리가 160만 개라는 것은 엄청난 것인데요. 자, 인구 100만 도시만 해도 엄청난데 일자리만 160만 개이면 유입 인구는 최소 300만 명 이상이죠. 자, 서울을 제외하고 300만 도시는 부산과 인천입니다. 부산과 인천은 서울 다음으로 큰 도시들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수도권 남부가 얼만큼 더 커질지 예상할 수가 있겠죠.
자, 미래차 글로벌 빅3 도약에 95조 베팅, 2차 전지는 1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에서 한국이 세계 1등을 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마더 팩토리 국내, 해외에서는 양산하고요. 자, 첨단 산업은 안보의 전략 자산이다. 자, 그래서 첨단 공장은 한국에 두고, 그리고 이렇게 양산할 제품들은 해외에서 인건비가 싼 곳에서 제조를 한다. 자, 그래서 앞으로 대한민국 곳곳에 이렇게 4차 산업의 일자리들이 많이 생길 예정입니다. 대형은행인 크레디트 스위스가 파산을 했습니다. 자, 앞으로 유럽 은행주들이 동반 주가가 폭락하고 있습니다. 은행의 경영 환경이 급속하게 악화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은행 파산이 늘어나면 순식간에 전 세계로 퍼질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매우 큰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아르헨티나인데요. 아르헨티나의 물가가 지금 100% 상승했습니다. 자, 그래서 물건들이 이렇게 즉시 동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도미노 피자 이렇게 드론으로 배달하고 있습니다. 자, 서울 마곡에 국내 최대, 국내 최고급의 실버타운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롯데호텔과 그리고 신세계백화점, 이대 서울병원 등이 인근에 있기 때문에 최고의 실버타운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서울 아파트 월간 거래량이 2,000건이 넘었다. 자, 2012년 이후 평균 거래량이 5,000건대였다고 합니다. 자, 2월 집계는 아직 반밖에 안 됐죠. 거래 완료 후 한 달 이내에 신고를 해야 하기에 3월 말이 되어야 2월 집계가 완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저희 예상은 3천에 가까운 거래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러면 과거 평균인 5천 건의 60%에 해당하는 거래량이 됩니다. 3, 4월에는 4천 건이 넘는 거래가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면 과거 평균 거래량의 80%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거의 거래 빙하기에서 탈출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장 회복 기대 심리가 솔솔, 전국 집값 두 달째 낙폭을 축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전월세도 내림세가 멈춰지고 있습니다.
자, 인천 뉴 홍콩시티 프로젝트 선포식이 열렸습니다. 인천을 싱가폴처럼 글로벌 허브도시로 만든다는 계획인데요. 자, 인천 영종도의 미래는 밝다고 보여집니다. 10년, 20년을 바라보면 좋은 투자처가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포니 만든 지 47년 만에 현대차가 글로벌 빅3로 올라섰습니다. 네, 너무나 감동적이고요. 한국의 차는 품질이 나쁘고 가격이 싼 차로 그렇게 알려졌었는데 지금 한국 차의 품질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2위 폭스바겐과 큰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수년 안에 세계 2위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삼성이 용인 화성 평택에 삼각벨트를 완성하겠다고 합니다. 자, 판교에서는 팹리스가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기흥에는 삼성전자 메모리, 그리고 이천 에스케이하이닉스 메모리, 그리고 삼성전자 시스템 반도체가 이제 용인 남사에 생기는 것이고요. 다음에 삼성전자 파운드리 메모리가 화성과 평택에서 만들어질 것입니다. 자, 수도권 남부는 4차 산업, IT 산업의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 수도권의 남부의 미래는 밝고요. 일자리에 인구가 모이고 인구가 모이면 땅값과 집값이 상승할 것입니다. 토지 조성 인허가 기간 30% 단축해서 2026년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026년 착공, 2042년 완공입니다. 착공은 3년 후이고 완공은 앞으로 19년 후가 되겠습니다. 자, 주택 매수 심리 8개월 만에 100을 넘었다고 합니다. 100을 넘었다는 것은 사자보다, 아니죠. 그러니까 팔자보다 사자가 더 많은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팔 사람보다 살 사람이 더 많아졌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수 심리가 100을 넘었고요. 거래 빙하기에서 거래의 봄이 오고 있습니다. 하남교산 남양주 왕숙 3기 신도시 택지를 본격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자, 현재 PF 대출이 막히고 금리가 높습니다. 그래서 LH의 토지 분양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기 신도시의 공급은 예상보다 훨씬 더 느려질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2023년 3월 16일 목요일 선두현 신문 마치겠습니다.